샘플 데이터를 만드는 거 같이 해보자고. 여기 샘플 데이터 품목은 여기 단가 테이블에 있는 이 품목 있잖아. 이것을 랜덤으로 나타나게 하면 되지. 그러면 뭘 해줄까? 인덱스 함수. 응? 인덱스 함수 이때 써먹는 거야 또. 응? 요 array는 요거, 요거지. 요거 절대주소 해주고 에프 사 그리고 몇 번째 거 찾느냐? int random 함수에서 곱하기 몇 개야? 다섯 개지. 다섯 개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바나나 이십 개까지만 이렇게 하자. 너무 안 돼. 바나나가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판매 수량은 랜덤 함수 이때 사용하는 거야. 곱하기 칠십 개로 할까? 플러스 일, 삼. 단가는 단가는 VLOOKUP, VLOOKUP 요 값을 요 값을 여기서 이건 정확한 값을 찾는 거지, 그지? 정확한 값, 정확한 값을 찾는 거야. 요걸 절대주소 해줘야지. 에프 사 몇 번째 열, 두 번째 열, 정확한 일치는 false. 오케이. 그 다음에 할인액은 할인액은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 이제 문제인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수식을 없애야지. 복사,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 이렇게. 오케이. 됐어. 이제 XLOOKUP하고 VLOOKUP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특히 여기 근사값 찾는 거, 이 근사값 찾는 것을 잘 못해. 요 정확한 값 찾는 거는 이건 개나 거리나 다 하는데 요것을 잘 못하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잘 들여다보고 이해하면 더욱 좋고, 그지? 그래서 VLOOKUP에서 보는 거, 찾는 거. 그래서 여기서 과일을 여기서 찾아서 그 다음 어디서 찾느냐? 이 테이블에서 찾는다. 그리고 몇 번째 열에서 찾느냐? 두 번째, 두 번째 열에서 찾는다. 열 지정을 해줘야 되고, 정확한 거냐 아니냐, true냐 false냐, 요건 줬었어. 그런데 이제 XLOOKUP에서는 이것이 이 매개 변수를 전달하는 것도 다르고, 어가 좀 방법이 다르니까 요걸, 요걸 이제 잘 염두에 두고 그러고 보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확한 값 찾는 거는 false를 줬었고, false, false를 줬었고, 이제 유 근사한 값 찾는 거, 근사한 값 찾는 거는 요거를, 요것을 true를 주는 것만 다른 거야. 요걸 false를 줬고, 요거 true를 준 거, 요거만 다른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뭐냐면은 근사값이라는 게 뭐냐면은 판매 수량이 열 개에서 열아홉 개까지 판 거. 그러니까 지금 정확한 값이 아니잖아. 열 개에서 열아홉 개, 열 개도 되고 열한 개도 되고 열두 개도 되고 열아홉 개까지 이 값까지 판매 수량이 이 범위 내에 있으면은 삼 퍼센트를 하고 할인율을, 그 다음에 이십 개에서 이십구 개까지 이, 이, 이 범위에 있으면은 오 퍼센트를 하고, 요런, 요런 근사한 값이지. 그러니까 정확한 값이 아니잖아. 만약에 스물, 이십이 개라고 치면 이십이라는 건 여기 없잖아. 정확한 값이 없잖아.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 요걸, 요거는, 요걸 면밀히 보면 돼. 영에서 구까지, 십에서 십구까지, 이십에서 이십구까지, 삼십에서 삼십구까지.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사십 이상 뭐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표를 만들고, 이렇게 표를 만들 줄 알아야지. 요걸 사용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VLOOKUP, VLOOKUP에 찾는 값은 판매 수량, 판매 수량이야. 그지? 판매 수량이 이게 정확한 값이 아니라 이게지. 근사한 값이야. 어느 값의 범위 안에 들어갈 때 거기에 그 범위에 해당되면 어떤 값을 줘라 하고 테이블에서 지정을 해줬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요거를, 요게, 요게 참조 테이블이죠. 요거. 이렇게. 요거, 요건 참고로 보이는 거지. 이건 참조 테이블이 아니야. 영에서 구, 십에서 십구 어떤 그 시각적으로 아, 요게, 요게 그런 의미구나. 아, 요게 십이라는 건 십에서 십구까지라는 것이로구나. 그런 의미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지. 테이블은 아니라 이거지. 여기에서 요거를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해주고 두 번째, 두 번째 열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이거를 true로 주는 거예요. 유사일치. 유사일치. 이 값이 찾는 값이 어떤 범위 내에 있는 값이다. 여기야. true.
그리고 이렇게 이 수식을 넣었을 때 이걸 이렇게 이렇게 땡기면, 이, 만약에 길면은 이게 아주 곧 피곤한 일이지. 요건 몇 개 안 되지만 요걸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여기 까만 점 있잖아. 여기 십자 크로스 마크가 생기는 데 있지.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줘. 이렇게. 그럼 다 채워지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근사값을 찾는 것은 이렇게 오름차로 정렬이 돼야 돼. 판매 수량, 이 찾는 값 자체가 오름차로 작은 것부터 큰 것 순서대로 정렬이 된 테이블이어야 유효한 값을 찾 수, 찾을 수 있는 거야. 그걸 염두에 두고 XLOOKUP을 보도록 하자고. 이쪽은 VLOOKUP을 집어넣은 거야. 이제 XLOOKUP을 여기다 넣고 이제 비교를 해보자고. XLOOKUP 찾는 값, 판매 수량, lookup array 요거 열 이렇게 하나만 선택하는 거야. 찾는 열 이렇게 요거. 그 다음에 에프 포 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돌려주는 값 여기서 찾아가지고 이쪽에서 매치되는 것을 찾아서 이, 이 값을 돌려주는 거지. 할인율을 이렇게. 요것도 에프 포 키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여기 보면은 선택적 매개 변수가 있지. If not found, 발견되지 않으면은, 네가 찾고자 하는 값이 없으면은 뭘 어떻게 할래 하는 거, 그런 얘기지. 그럼 여기다가 문자열로 not valid, 유효하지 않은 값을 네가 넣었다 하는 것을 여기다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 XLOOKUP은. 그리고 매치 모드가, 매치 모드는 뭐냐면은 VLOOKUP에서 마지막 매개 변수 true false 줬던 거 있었지. 여기에서 이 매치 모드에서 여기에서는 정확한 값을 찾고 싶을 때는 영을 주고 영, 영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마이너스 일을 주는 거야. 그 차이가 있어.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줘야 유사한 값을 찾는 거야. 마이너스 일. 응? 이렇게 마이너스 일. 자, 영 점 일로 쭉 당겨서 이거 똑같이 XLOOKUP, VLOOKUP 똑같아. 값은 변화가 없네. 그지? 값은 변화가 없어. 그런데 그런데 지금 VLOOKUP으로 하려면은 이 값이 오름차로 오름차로 정렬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이것은 XLOOKUP은 그거 전혀 상관이 없어. 요거를 한번 어, 정렬을 한번 내림차로 한번 해볼까? 내림차로.
Descending. 네? 아, 정렬의 방법, 방식을 바꿨더니 XLOOKUP은 변화가 없지. 그지? 근데 VLOOKUP은 다 망가졌죠? 그지? VLOOKUP은 다 망가진 거야. 다시 원상복구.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정렬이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정렬 어떻게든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것을 이렇게 이동했다. 어떻게 될까? 음, 이 VLOOKUP 다 망가졌지? XLOOKUP은 그대로 살아있지? 그럼 요거를 또 이쪽으로 갖다 놔볼까? 역시 마찬가지야. 그지? 아무 이상이 없네. 아, 좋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얘는 이, 이제 VLOOKUP은 요렇게 놔야, 요렇게 놓고 오름차를 정렬을 해줘야지만 값을 찾는 거야. 근데 XLOOKUP은 아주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도 되잖아. 왜냐하면 매개 변수 자체가 VLOOKUP은 테이블 하나를 몽땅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했지. 이렇게 이렇게 매개 변수 찾는 테이블이 이렇게 줬잖아. 그지? 근데 XLOOKUP은 찾는 값은 찾는 값은 요, 요 열을 주고, 그 다음에 그 찾은 값에서 관계 관련된 리턴 값은 여기서 찾는다. 별도의 범위를 지정을 해준 거지. 응? 그 차이도 있고, 또 이 값이 요것이 요것이 맨 위에 있었잖아. 여기 맨 위에 여기 있었다고. 요거를 맨 밑으로 내리고 요걸 위로 바, 올려버렸어. 그러니까 정렬이 안 된 거지. 오름차도 내림차도 정렬이 아니야. 정렬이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했더니 요건 그대로 이것도 그대로 유지가 됐지. 그대로 유지가 됐어. 그 유지가 돼 있는데 VLOOKUP은 못 찾지. 음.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에서 여기 레몬을 마이너스 뭐 십이라고 넣었다고 치자고. 그 유효하지 않은 값을 넣는 거야 지금. 판매 수량이 마이너스 값이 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는 not valid. 여기서 지금 찾는 값이 전혀 유효, 유효한 값이 아니면은 not valid라고 표현을 해줘라. 이거 not valid라고 아주 예쁘게 표현이 된 거지. 그러니까 테이블이 순서가 바뀌든 위아래가 정렬이 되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야. 응? XLOOKUP은. 그러니까 아주 그 뭔가 우리가 VLOOKUP에서 이런 것이 좀 문제인데 이거 좀 개선 좀 할 수 없을까 하는 것을 몽땅 다 소화시킨 거야. XLOOKUP이. 매치 함수, 인덱스 함수 모든 것을 다 통틀어 가지고 XLOOKUP에다가 다 이렇게 융합을 시켜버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동안에 있었던 함수들 참조함수에 있어서 문제점이 되는 것을 어떻게 좀, 좀 새롭게 하나의 함수를 다 딱 이렇게 때려 넣어서 손쉽게 좀 사용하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XLOOKUP이 이렇게 생긴 거지.
XLOOKUP에 대한 것을 또 좀 더 검토해 볼 게 많아. 그러니까 XLOOKUP을 지금 안 쓰고 있더라도 VLOOKUP이라든가 이런 인덱스, 매치 함수 등에 대해서는 등한시하지 말고 계속 그 지금 사용하는 버전에서 계속 사용을 하다가 삼육오를 사용할 때 XLOOKUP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주 홀가분하게 되는 거지. 응? 그런 느낌도 갖는 것이 좋지.